안녕하세요. 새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주님이 작정하신 일. 그리하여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변장을 하고 싸움터로 들어갈 테니 왕은 왕복을 입고 있으시오. 그리하여 이스라엘 왕은 변장을 하고 싸움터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아람 왕은 자기 군대의 전차 부대장 서른두 명에게 크든 작든 다른 사람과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고 명령해 두었습니다. 전차 부대장들이 여호사밧을 보고는 저자가 분명 이스라엘 왕이구나 하고 뒤돌아 여호사밧과 싸우려고 하자 여호사밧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전차 부대장들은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닌 것을 알고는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무심코 쏜 화살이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 사이에 꽂혔습니다. 왕은 자기 전차의 병사에게 말했습니다. 전차를 돌려 싸움터를 빠져나가거라. 내가 부상당했다. 전쟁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치열해져 갔고 왕은 전차에 기대어 서서 아람 사람들을 막다가 저녁 때가 되자 죽고 말았습니다. 그 상처에서 피가 흘러 전차 바닥을 흥건히 적셨습니다. 해가 지자 이스라엘 군대 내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모두들 자기 성으로 돌아가라. 모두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왕이 죽었고 사마리아로 옮겨져 묻혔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에 있는 못에서 그 전차를 씻었는데 여호와께서 선포하신 말씀대로 개들이 죽은 아합의 피를 핥았습니다. 그 못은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습니다. 아합이 한 모든 일을 포함한 아합 시대의 다른 사건들과 아합이 지은 상하 궁전과 그가 건축한 성들에 관해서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은 그 조상들과 함께 잠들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사는 인생의 결론이 아름다울 수는 없습니다. 아합은 미가야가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옥에 가둔 뒤 전쟁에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비겁하게 변장을 해서 신분을 숨기려 했습니다. 신분을 숨기면 죽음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은 살아남은 반면 변장까지 해서 숨었던 아합은 병사가 무심코 쏜 화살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우연같이 보이는 이 일은 마치 군사가 표적을 향해 정밀 타격을 하듯이 하나님께서 꽁꽁 숨은 아합을 찾아내어 작정하신 것을 이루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끄시는 일은 사람이 아무리 손을 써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말씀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나를 지켜보시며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나도 내 수준에서 생각한 나머지 속이려 하거나 잘못한 일도 얼렁뚱땅 넘어가려 한 적은 없나요? 이러면 주님은 모르실 거야. 이렇게 하면 조용히 넘어갈 거야. 하는 생각은 교만입니다. 지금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잡고 고쳐야 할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기 바랍니다.
Oh, oh, oh. 하나님을 향한 울림, 내 영혼의 울림, 어두운 내 마음 속에서 상한 나의 모습이 넘어져 세상 속에서 무너져 주의 말씀과 멀어져 가는 반복되는 내 모습, 하나님을 향한 울림, 내 영혼의 울림, 어두운 내 마음 속에서 위로가 되시는 주의 그 사랑이 내게 다시 한 번 더 주 품으로 다시 한 번 더 주 붙들게 다시 한번 주님께 넘어져 세상 속에서 무너져 주의 말씀과 멀어져 가는 반복되는 내 모습. 하나님을 향한 울림, 내 영혼의 울림, 어두운 내 마음속에서 위로가 되시는 주의 그 사랑이 내게 다시 한 번 더 주 품으로 다시 한 번 더 주 붙들게 하시는 주님 날 향한 내 마음의 울림으로.